심판이 인정하는 페어플레이 탑텐과 실전 대회 점수 관리의 기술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탁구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기술보다 더 중요한 품격 있는 탁구인의 마음가짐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심판이 저 선수 정말 멋지다라고 느끼는 순간은 멋진 스매시 한 방이 아니라 페어플레이와 점수 관리에서 나옵니다. 이 영상에서는 두 가지를 다룹니다. 첫째, 심판이 인정하는 페어플레이 탑텐. 둘째, 실전 대회에서 점수를 관리하는 실전법. 이 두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면 탁구 실력은 물론 경기 품격까지 한 단계 올라갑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파트 일. 심판이 인정하는 페어플레이 탑텐. 일. 경기 전 악수와 미소, 첫 인상도 점수다. 심판이 처음 선수들을 볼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건 표정과 태도입니다. 시작 전에 상대와 가볍게 악수하거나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미소 짓는 선수는 이미 페어플레이의 반을 이룬 셈이에요. 이건 경기 기술과는 관계없어요. 심판은 이 선수는 예의가 있다고 느끼는 순간 판정이 애매할 때도 그 성숙함을 기억합니다. 이 애매한 볼은 내 점수 아니에요. 정직한 자기 판정. 공이 엣지를 맞았는지 네트에 스치고 나갔는지 애매할 때가 있죠. 이럴 때 손들고 죄송합니다. 제 점수 아니에요 하는 선수. 심판은 그 한마디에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정직한 자기 판정은 경기의 품격을 높이고 상대에게도 존중을 받는 최고의 매너예요. 탁구는 결국 신뢰의 스포츠니까요. 삼. 상대 실수 후 리액션 자제. 함성보다 침묵이 빛난다. 상대가 미스했을 때 너무 큰 환호나 박수를 치는 건 매너 부족이에요. 프로 선수들은 상대의 실수엔 그저 고개를 끄덕이거나 라켓을 가슴에 대고 조용히 준비 자세를 잡습니다. 심판은 이런 행동을 보면 이 선수는 품격이 있구나 하고 기억해요. 조용한 리액션, 그것이 진짜 프로의 향기입니다. 사. 심판 판정 존중, 결정은 받아들이되 태도는 남긴다. 탁구는 순간 판정이 많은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어떤 판정이든 심판의 결정은 최종이에요. 판정이 아쉬워도 라켓을 던지거나 고개를 세게 젓거나 표정을 찌푸리면 그 순간 페어플레이 점수는 깎입니다.
심판이 인정하는 선수는 조용히 손을 들어 확인하고 결과를 받아들이는 선수예요. 이런 태도는 모든 관중의 존경을 받습니다. 오. 상대의 멋진 플레이에 박수, 존중은 경기의 꽃이다. 상대가 멋진 드라이브를 성공시켰을 때 좋은 샷이네요 라고 인정해주는 건 최고의 매너입니다. 탁구는 서로의 기술을 존중하는 예술이에요. 심판은 이런 순간을 보며 이 경기는 아름답다고 느낍니다. 실력은 점수로, 품격은 태도로 증명됩니다. 육. 경기 중 장비 문제 발생 시 배려. 타이밍보다 배려가 먼저. 상대의 신발끈이 풀렸거나 라켓이 손상된 걸 보면 바로 서브를 넣지 말고 잠깐 기다려주세요. 심판은 이 선수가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공정함을 넘어 인간적인 여유를 보여주는 행동이에요. 탁구는 속도가 빠르지만 마음은 느릴수록 깊습니다. 칠. 실수에도 웃으며 복귀, 표정이 경기의 온도다. 포핸드 미스, 네트 터치, 서비스 실수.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미소 지으며 다음 포인트로 넘어가는 선수, 그게 바로 심판이 가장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탁구는 심리전이에요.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선수는 결국 더 오래 갑니다. 팔. 상대에게 공 굴려주기, 작은 공에 담긴 예의. 공을 상대에게 줄 때 던지지 말고 테이블 위로 굴려주는 것. 이건 탁구 매너의 상징이에요. 공 하나를 다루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성숙함이 보입니다. 심판은 이런 디테일을 다 봅니다. 구. 경기 종료 후 정중한 인사, 끝이 아름다워야 진짜 프로. 승리든 패배든 끝나고 라켓을 들고 상대와 심판에게 인사하는 순간 모든 게 완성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마디에 심판은 마음속으로 이 선수는 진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한순간이 탁구의 품격을 완성해요. 십. 경기장 정리, 페어플레이는 뒷정리로 완성된다. 경기 끝나고 쓰레기, 물병, 수건을 정리하고 나가는 것. 이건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다음 사람에 대한 존중이에요. 심판이 경기를 평가할 때 이런 작은 행동까지 다 기억합니다.
정리하는 선수는 늘 좋은 사람으로 남습니다. 이상으로 심판이 인정하는 페어플레이 탑텐을 살펴봤습니다. 기억하세요. 페어플레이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심판이 사랑하는 선수는 결국 사람다운 선수예요. 파트 이. 실전 대회에서 점수 관리하는 법. 이제는 경기에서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점수 운영의 기술을 이야기해 볼게요. 탁구는 단순히 잘 치는 경기가 아니라 흐름을 읽고 점수를 관리하는 경기입니다. 일. 시작은 안정감. 첫 삼 점이 경기의 방향을 정한다. 대부분의 경기에서 첫 삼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반에 영 대 삼으로 밀리면 이후 전반 흐름이 심리적으로 불리해져요. 처음 삼 점은 욕심내지 말고 안정된 랠리로 리듬을 잡으세요. 이기려는 게 아니라 흐름을 느끼는 시간입니다. 이. 서브 루틴 관리. 이 점마다 리듬을 바꾸라. 서브는 이 점마다 바뀌죠? 이때 서브 패턴을 살짝 바꾸면 상대에게 리듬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두 점은 짧게, 다음 두 점은 길게. 패턴만 바꿔도 심리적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서브 순환을 의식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점수 흐름을 제어하는 첫 번째 전략입니다. 삼. 팔 점 이후 집중. 세트 후반은 멘탈 싸움. 팔 점이 넘어가면 게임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 시점에서는 기술보다 심리가 중요해요. 서브 실수는 절대 금지, 한 포인트씩 끊어 생각하세요. 이때 심판도 선수의 집중력과 침착함을 관찰합니다. 급해하지 않고 한 점씩 쌓는 선수가 결국 이깁니다. 사. 듀스 상황, 일 점이 아니라 리듬의 싸움. 십 대 십 이후의 듀스에서는 모든 포인트가 심리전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서브 패턴 예측을 깨는 것. 상대가 짧은 서브를 기다리면 길게, 긴 서브를 기다리면 회전 서브로 흔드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첫 득점 후 욕심내지 않기입니다. 한 점 따도 평정심 유지. 심판은 이 순간의 감정 제어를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오. 타임아웃 활용, 흐름을 끊는 용기. 점수 관리의 핵심은 타임아웃입니다.
상대가 연속 삼 점 이상 가져갔을 때 무조건 한 번은 끊어야 해요. 타임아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리듬을 재정비하는 시간이에요. 심판에게 명확히 요청하고 일 분 동안 호흡을 고르고 생각을 정리하세요. 육. 점수판 의식하기, 시각화는 집중의 친구. 프로 선수들은 항상 점수판을 의식합니다. 점수판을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지금 내 위치를 객관적으로 인식하게 되죠. 특히 듀스 근처에서는 점수를 마음속으로 되새기며 리듬을 유지하세요. 나는 지금 구 점이다. 한 포인트씩 가자. 이런 자기 대화가 승률을 높입니다. 칠. 상대 리듬 파악, 공보다 눈을 먼저 읽어라. 점수 관리의 절반은 상대 읽기입니다. 상대의 시선, 서브 준비 자세, 서브 직전의 어깨 움직임까지 관찰하세요. 예를 들어 상대가 서브 전 잠깐 멈춘다면 회전 변화를 준비하는 겁니다. 이런 신호를 읽으면 한두 포인트는 그냥 따라옵니다. 팔. 실점 후 루틴, 잊는 것도 기술이다. 한 포인트를 잃었을 때 감정적으로 흔들리면 바로 다음 포인트까지 무너집니다. 프로들은 실점 후 반드시 루틴을 가집니다. 예, 라켓 한 번 털기, 공 살짝 튀기기, 심호흡 한 번. 이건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라 감정 초기화 기술이에요. 심판은 이런 루틴을 가진 선수를 높이 평가합니다. 구. 세트 간 전략 회복, 일 분이 전술이다. 세트가 끝나면 일 분 정도의 전환 시간이 있습니다. 이때 다음 세트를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 상대는 백핸드가 약하니 초반 백서브로 가자. 드라이브 길이를 조금 줄이자. 이런 전략적 사고가 점수 관리의 차이를 만듭니다. 프로 선수들은 이 일 분 동안 전 경기의 데이터를 머리로 정리해요. 십. 마지막 포인트, 끝까지 침착한 선수가 이긴다. 마지막 포인트는 언제나 멘탈의 싸움입니다. 심판도 이 순간을 유심히 봅니다. 십 대 구, 십일 대 십, 듀스 상황에서 표정 하나, 동작 하나가 상대에게 큰 영향을 줍니다. 끝까지 침착하게, 이 한 포인트가 아니라 내 전체 경기를 지키는 중이다, 이 마음으로 임하세요.
그게 진짜 점수 관리의 완성입니다. 이제 마무리해볼까요? 정리해보면 페어플레이 탑텐은 예의와 태도, 점수 관리법은 리듬과 집중력입니다. 결국 이 둘은 같은 말이에요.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 탁구는 공을 치는 스포츠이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수련이기도 합니다. 심판이 인정하는 선수, 관중이 존경하는 선수, 자신이 만족하는 선수가 되려면 결국 태도가 기술보다 앞서야 합니다. 지금까지 심판이 인정하는 페어플레이 탑텐과 실전 대회에서 점수 관리하는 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기술뿐 아니라 품격까지 갖춘 진짜 탁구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멘탈을 강화하는 루틴 훈련법과 경기 후 피드백 정리 노트 작성법을 다뤄보겠습니다. 탁구는 인생처럼 지고 나서 배우고 이기면서 성장하는 운동이에요. 오늘도 마음은 따뜻하게, 플레이는 뜨겁게. 질탁하세요. 감사합니다.